향기로 즐기는 힐링 장소 포천 허브아일랜드로 가보실까요? 허브아일랜드 입구 주차장에 주차하고 목수국이 아름다운 길을 오릅니다. 와, 소나무도 멋지네요. 올라오니 또 주차장이 있네요. 입구에는 매표소가 있어요. 와, 왼쪽에는 시원한 폭포. 입구 카페 쉼터입니다. 어른 10,000원 티켓 구매하고 입장합니다. 예전에 왔을 때와는 달리 출입구가 바뀌어서 이쪽을 먼저 보게 되는군요. 향기 체험관이 있고요. 이전에 이곳은 입구와는 멀어서 잘 오지 않던 곳이었어요. 와, 멋진 유럽풍 건물과 정원이 아름답네요. 힐링센터입니다. 그리스 로마 시대 신들의 조각품들이 반겨주네요. 들어가 보실까요? 허브용품 기념품 샵인데요. 굉장히 커요. 우와, 여기는 여성용품 샵이네요. 액세서리가 아주 굉장히 많아요. 가방도 있고요. 모자도 있고요. 인형들, 그리고 또 여성복들.
여기부터는 허브향 가득한 허브용품 샵입니다. 영국 인형샵이 있고 이 안쪽에는 마사지 체험관이 있어요. 아이쇼핑 잘하고 이젠 정원으로 나왔습니다. 허브아일랜드 안내도 보고요. 와, 백마가 끄는 호박마차예요. 저도 한번 타봤습니다. 허브아일랜드 게이트네요. 이곳은 아가들이 좋아하는 트랙터 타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공룡 마을이고요. 알록달록 예쁜 우산이 하늘에 떠있는 포토존길, 우산길입니다. 저는 허브아일랜드도 맨발로 걸어봅니다. 하늘 위에서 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곳은 시크릿 프랑스 펜션이라고 합니다. 펜션 옆에 예쁜 포토존이 있네요. 와, 여기는 또 핑크 우산길이에요. 오르는 길 곳곳에 예쁘게 꾸며진 포토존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살짝 가파른 길을 오르면 스카이 허브팜 핑크뮬리 축제가 열릴 곳이지요. 아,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흙길이네요. 드디어 맨발 걷기 좋은 곳을 찾았어요. 와, 핑크빛 동산, 저게 뭘까요? 자갈길, 지압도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굿입니다. 핑크빛 동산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와, 핑크 모래 언덕을 만들어 놓았어요. 핑크뮬리 축제 이벤트 장소인가 봐요. 아이들이 좋아하겠는데요. 아쉽게도 아직 핑크뮬리가 핑크로 물들기 전입니다. 이곳은 허브아일랜드에서 가장 높은 장소로 곧 핑크뮬리 축제가 열릴 곳입니다. 핑크빛 핑크뮬리 정원을 상상하며 시원하게 그네도 타봅니다. 야호! 신나는데요? 오, 저기 아래 보이는 핑크빛 카페로 들어왔어요. 와, 온통 핑크색이네요. 라벤더 소프트 아이스크림 들고 2층 카페로 올라갑니다. 핑크빛 계단을 타고 가요. 핑크뮬리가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네요. 가까이 와서 보니까 핑크뮬리가 조금씩 핑크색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핑크빛 예쁜 물품들로 곳곳에 포토존을 조성해 놓았네요. 이제 곧 이곳의 핑크뮬리들이 모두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아름답겠지요. 9월 마지막 주쯤이면 여기 스카이 허브팜이 온통 핑크색으로 물들 것 같아요.
분홍색 공중전화 박스와 핑크뮬리 아주 잘 어울리겠지요? 핑크뮬리 정원에서 맛난 아이스크림도 먹고 공룡마을로 내려왔어요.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겠어요. 와, 여기는 청혼하는 라벤더 공간인가 봐요. 라벤더 그네도 타고 이곳은 포천 관광 안내소, 또 화장실도 있네요. 안내소 옆으로 오르면 와, 허브아일랜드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요. 아테네홀 레스토랑에서 허브 비빔밥 간단하게 식사하고요. 산타마을로 왔습니다. 사계절 항상 산타가 있는 마을이지요. 중앙 정원에는 보라색 라벤더가 가을이 되니 빛을 잃었네요. 뒤쪽 가우라 꽃은 아직 한창입니다. 뒤에 교회와 아주 잘 어울려요. 산타하우스, 산타가 살고 있는 집인가 봐요. 크리스마스 캐롤도 울려 퍼지고 신나는데요. 산타 보니까 크리스마스 같아요. 루돌프도 있네요. 루돌프 썰매 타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갖다 주시겠죠?
산타교회로 들어가 볼까요? 프랑스 상통 인형 전시관이에요. 아주 다양한 인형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았네요. 프랑스인들의 삶과 전통 의상들을 이 인형 보고 알 수 있네요. 아기 예수의 탄생입니다. 와, 재미있어요. 산타교회 밑에는 또 기념품 샵이 있습니다. 산타 우체국이에요. 선물이 많이 쌓여 있네요. 이곳에서 산타 할아버지가 착한 어린이들에게 줄 선물을 보관하고 있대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 있는 선물을 들고 우리 많은 예쁜 어린이들한테 선물을 갖다 주겠죠? 푸른 초원을 달리는 산타 할아버지들이 아주 여러 명이네요. 겨울에는 이곳이 하얀 눈으로 덮여서 산타 할아버지가 더 돋보일 거예요. 산타 할머니도 있네요. 많은 산타님들과 함께 저도 맨발로 즐겁게 산타길을 걸어봅니다.
산타마을 게이트입니다. 여기는 성경 이야기관. 첫 번째는 최후의 만찬, 또 여기는 예수 탄생. 예수님이 말구유 위에서 탄생하셨어요. 또 여기는 가나안의 혼인잔치, 또 세족식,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모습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저도 물고기와 빵 들고 사진 찍었습니다. 여기 성경에 나오는 식물들을 많이 전시해 놓았어요. 자, 이제 허브 식물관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어우, 나무줄기들을 아주 신기하게 만들어 놓았어요. 아, 허브 향이 아주 가득합니다. 규모가 정말 큰 하우스 식물관이에요. 재스민이 있고요. 식물원 안에 곳곳에 쉴 곳이 있어요.
중간에 잠시 밖으로 나아갈 수도 있어요. 밖에서 이렇게 바람 쐬고 또 다시 허브식물관으로 들어왔어요. 폭포도 있고요. 멋진 동상들도 있고 쉴 곳도 많이 있습니다. 어우, 나무줄기를 어떻게 이렇게 키웠을까요? 불빛 터널입니다. 허브 식물관에서도 맨발의 행복은 계속됩니다. 허브향에 듬뿍 취하고 예쁜 꽃도 보고, 여기 출구에는 가을맞이 국화가 국화 피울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나와서 시원한 폭포를 지나고요. 추억의 거리로 왔어요. 추억의 오락실입니다. 여기부터 추억의 거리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옛날 다방이에요.
또 여기는 옛날 가게, 과자, 군것질거리들이 많이 있네요. 아, 여기는 또 옛날 교실이에요. 오르간도 있고 옛날 책상과 의자들, 옛날 책가방도 있어요. 아, 옛날 우리나라 인형들, 여러 가지 탈도 있네요. 가마도 있고 전통 혼례 장면도 있고요. 농기구들입니다. 추억의 거리를 나와서 허브 카페에 왔어요. 향기 가게도 있고요. 트레비 분수 느낌의 멋진 분수대가 있네요. 분수대 옆에 빵 카페입니다. 이곳은 허브아일랜드 박물관입니다. 박물관 관람도 하고 또 프랑스 인형도 자세히 관찰해 볼 수 있고 조용하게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이제 베네치아 곤돌라 타는 곳에 왔어요. 물길이 있는 베네치아 곤돌라 타는 곳입니다. 베네치아의 모습을 재현해 놨네요. 건너편은 토이캐슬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예전에 입구였던 곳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지는 못하고요. 폭포 정원에 백설공주가 일곱 난장이와 놀고 있네요. 향기로 가득한 허브아일랜드. 자연과 어우러지는 인생 사진의 명소. 사계절 내내 즐길 거리가 풍성한 허브아일랜드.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